안녕하세요. 오늘은 존 칼빈 스물여섯 번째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칼빈 선생님께서 이제 교회를 어떻게 바라보았는가, 이제 본인이 속한 교회가 아닌 주변의 이제 교회에 대해서도 어떻게 보았는가에 대해서 이제 의견을 가지신 게 있었는데, 이걸 통해서 역시 좀 이제 배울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칼빈 선생님 시대 이후, 그러니까 당연히 칼빈 선생님은 뭐 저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엄청나게 뭐 목숨을 걸고 헌신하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뭐 저는 뭐 태양 앞에 <laughs> 반딧불도 안 되는 형편없는 사람인데, 그건 아주 팩트이고 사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칼빈 선생님은 천오백 년대 초중반에 사셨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 당시 교회의 그 구조랑 이 상황과 이천이십사 년은 이제 너무 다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이제 오늘날의 부분과 이제 좀 비교하는 부분에서는 안타깝지만 제가 일부 이제 제 생각도 조금 어제 가미를 해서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조심스러운 주제이기도 합니다. 하나씩 나눠보겠습니다. 우선 이 천오백 년대 초중반의 유럽의 상황부터 조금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전히 로마 카톨릭이 가장 우세했고요. 그리고 동유럽 지역에 이제 얀 후스의 가르침, 이 사람도 이제 뭐 종교개혁가라고 뭐 평가를 또 하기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쨌든 얀 후스의 모라비안파라고 해서 이 사람의 가르침을 따르는 또 사람들이 있었고, 어 이제 독일에는 이제 루터파 이제 교회가 있었고요. 뭐 그다음에 이제 이 스위스 지역에는 이제 칼빈 선생님의 개혁파 교회와 또 그리고 이제 쯔빙글리의 가르침을 따르는 이제 그 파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후에는 또 뭐 영국으로도 넘어가고 스코틀랜드로 가고 또 넘어가서 미국으로 간 다음에 또 그 과정에서 새로운 교단도 막 생기고 좀 복잡다단한 일들이 있습니다. 역사적인 사건 그리고 뭐 정치적인 배경과 맞물려 가면서 막 가는 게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우선은 어, 칼빈 선생님과 루터의 입장을 조금 비교를 한 뒤 좀 이야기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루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루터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로마 카톨릭에 대해서 어, 그래도 아직은 협상할 여지가 있는 교회, 그렇게 봤어요. 그래서 어, 로마 카톨릭이 어느 정도 개혁이 되면 어, 우리가 합쳐질 수도 있는 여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그 루터파 교회에서도 로마 카톨릭적인 요소가 일부 남아 있었어요. 근데 물론 근데 이제 루터 선생님도 나이가 이제 먹어가면서 점점 이제 자기의 가르침을 따르는 교회만 집중을 하고 이제 사실상 교회를 이제 가시적으로 통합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거의 포기 단계로 가는 이제 그런 형태를 보여주십니다. 근데 이제 칼빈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냥 처음부터 이제 사실상 로마 카톨릭하고는 결별 이렇게 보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칼빈 선생님이 보신 가장 중요한 교회의 표지, 그러니까 이제 올바른 복음의 강설과 성례의 시행, 뭐 그리고 뭐 추가로 이제 부수적인 요소를 그걸 하기 위해서 이제 권징이 필요하다, 뭐 이런 핵심 틀이 있는데, 이 기준에서 봤을 때 이제 로마 교회는 너무 심각하게 부패했다. 이제 사실상 교회로 보기가 거의 어렵다라고까지 보신 겁니다. 그래서 로마 교회에 대해서는 사실상 인정하지 않으셨다. 그래서 교류조차도 그냥 싹 끊으셨다. 이제 이런 입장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배 형태도 아예 그냥 로마 카톨릭적인 잔재를 완전히 없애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대신에 이제 칼빈 선생님은 루터 선생님에 대해서만큼은 굉장히 이제 많이 이제 인정을 하신 뭐 이제 그런 입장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칼빈 선생님이 속한 교회와 루터파 교회가 이제 그 성찬식을 두고 이제 갈등을 벌이게 됩니다. 뭐 이제 공재설이냐 영적 임재설이냐 이걸 두고 막 이제 갈등을 하는데, 뭐 이걸 두고 뭐 오늘날의 사람들이 봤을 때 사실 뭐 아이 보리는 쓸데없는 뭐 이렇게 소모전을 벌이면서 이렇게 교회 분열을 일으키고 뭐 이게 이렇게 이제 보기가 되게 쉬운데, 이 시대에서 이분들이 봤을 때는 뭐 이렇게 보신 겁니다. 그러니까 공재설과 영적 임재설 요 부분의 교리가 틀어지면 다른 부분들 다 연결돼서 틀어지기 때문에 이것만큼은 포기할 수 없다라고 하고 이제 충돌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교리적 차이로 이제 가시적으로는 이 교단이 사실상 합, 통, 합쳐지질 못한 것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의 통일성은 여전히 존재한다라고 이제 칼빈 선생님이 주장을 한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루터 선생님이나 칼빈 선생님이나 교리적인 차이는 분명히 존재하지만 그 안에서 어, 영적으로 인한 저 사람이 하나님의 종으로서 충실히 섬기기, 섬기고 있다라는 것을 서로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느낄 수 있고 교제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교단이 다르다 할지라도 교회의 통일성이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인식이 일단 우선 대단히 중요해요. 교단, 교단이 다르더라도 예수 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몸된 각 지체, 지체는 서로 다를지라도 한 몸을 이루는 것처럼 교단의 차이가 있을지라도 서로 저 사람은 하나님의 종이고 성도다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교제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제 여기까지 강하신 겁니다. 뭐냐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택한 성도라면, 어, 물론 이것은 사람이 파악할 수는 없습니다. 이 교회 안에서도 사람이 파악할 수는 없지만 누군가는 진짜 참 성도일 것이고 누군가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이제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 사람일 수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조차도. 근데 그런 어, 눈에 그 어쨌든 참된 성도라면 우리가 구별할 수는 없지만 그 참된 성도는 반드시 가시적인 교회, 뭐 어느 교단이 됐든 반드시 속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보는 것이 이제 칼빈 선생님의 가르침이에요. 근데 이게 시대가 이제 흘러가면서 어, 그럼 이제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교회에 속한 것이 뭔데라는 이 구별에 있어서 이제 모호해지는 이제 문제들이 발생하기 시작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칼빈 선생님의 이제 시대 때까지만 하더라도 좀 이제 구별이 굉장히 뚜렷했어요. 이렇게 어느 교단 어디 지역에 뭐 이런 거냐에 따라서 차이가 눈에 띄게 나눴는데, 이제 이후로 이제 흘러가면서 그리고 신학도 발전하고 여러 가지가 다 교차로 이제 서로 그 교류를 하고 이제 가르침이 넘어오면서 뭐 어떤 사람은 뭐 개혁파 교리에 어느 정도를 받아들이면서 어디 뭐 다른 교단의 어느 이집을 이걸 또 받고 있고, 뭐 어떤 사람도 감리교라고 하는데 또 보면 이 부분은 또 뭐 장로교 가르침, 이게 혼합되기 시작을 했다라는 겁니다. 일단 이런, 일단 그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교리적으로도 구별이 모호해지기 시작을 했고, 또 이제 그 눈에 보이는 가시적 교회에 나가는 게 도대체 뭐냐라는 것에 대해서 이 가시적인 교회의 기준에 대해서도 분명한 건 좀 모호해진 부분이 생겨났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자, 이걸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교회에 등록을 하죠. 그럼 이제 등록을 사인을 했으면 그 사람은 가시적으로 눈에 보이는 교회에 속한 것이고, 사인을 하지 않고 뭐 대형교회 같은 데 숨어서 뭐 예배만 드리는 사람이거나 이러면 이 사람은 사인을 안 했으니까 교인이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냐라는 것이죠. 정말 예수님께서 심판날 때 딱 앉아 계셔서, 아, 너는 어디 교회 어디 사인을 했으니까 내 진짜 성도구나, 천국에 가라 이러고, 어, 너는 사인을 안 하고 듣기만 했으면 넌 이거냐 이런 거죠. 이거는 우리가 <laughs> 그냥 봐도 굉장히 이상해 보이죠. 이러지는 않을 거라는 것이죠. 또 여러 가지 좀 예외적인 상황을 좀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설명이 안 되는, 그러니까 이거를 근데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꼭 지금 오늘의 주제뿐만이 아니라 나중에 여러분들이 꾸준히 성경을 살펴보시다 보면 단정 지을 수가 없겠다라는 교훈에 도달을 합니다. 항상 성경에 보면 이게 대세인 것 같기는 한데 대세의 가르침은 있습니다. 근데 예외적인 변수가 항상 존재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뭐 이스라엘 장막에만 참된 성도가 있을 것 같은데 성경에서조차도, 근데 밖에 외부에서 누군가가 믿고 있는 사람이 나타나기도 하고 뭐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럼 이스라엘 회중에 속해 있지 않았다라고 해서 이 사람은 뭐 멸망의 자식이고 지옥에 갈 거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더더군다나 우린 사람이기 때문에 뭐 교회 안에서 예를 들면 너무 마음에 안 들고 저 사람은 도저히 성도 같지가 않은데, 그렇다고 어쨌든 그 사람이 입술로 뭐 믿음을 고백하고 서명을 했고 정말 치명적으로 정말 권징을 받아서 쫓겨나야 될 만한 뭐 이런 걸 저지르지 않은 다음에야 일단은 일차적으로 저 사람은 어쨌든 교인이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가 구별할 수는 없기 때문에 너무 마음에 안 든다 할지라도. 그래서 뭐 넌 뭐 지옥에 갈 거야 뭐 이렇게 함부로 말할 수도 없고, 너무 교인 같지 않다 하더라도 어, 당신은 성도가 아니 이렇게는 도저히 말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이걸 일단 알아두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면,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게 또 있습니다. 그 일본에 포르투갈 선교사들이 와서 선교를 했어요. 그, 그 이제 과거 얘기죠. 수백 년 전 얘기인데, 근데 일본 역사에서 개항기에 이제 이 포르투갈 선교사들이 가치를 막 받던 기간이 있고, 그리고 이제 막 핍박했던 기간이 있어요. 또 이제 뭐 보수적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정치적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때 이 박해의 정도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아예 그냥 씨를 다 말려버리겠다 할 정도로 심하게 박해를 했어요. 그래서 도저히 포르투갈 선교사들이 숨어서 우린 그냥 무역업만 하려고 왔다라고 해서 속이고 속이고 속여도 안 되는 시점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다 사실상 다 쫓겨나는데, 여기서 이 사람들이 성경책을 놓고 갔는데 이거를 소중하게 보관하면서 필사하고 믿으면서 믿음을 지킨 가문들이나 후손들이 존재를 합니다. 그럼 이 사람, 그래서 약 이백 년간에 걸쳐서 이렇게 됐어요. 그럼 이 사람들은, 아, 수백 년에 걸쳐서 이 사람들은 그러면, 그래서 나중에 다시 개항하게 돼서 이제 그 천주교나 아니면 기독교랑 다시 교류하게 되었을 때 여전히 이 사람들이 믿고 있더랍니다. 그럼 이 사람들은 끊어져 있었잖아요. 교단이랑 끊어져 있었고 분리되어 있었는데 그 열악한 상황에서 성경을 읽으면서, 물론 일본인들 사이에서는 안 믿는 것으로 이제 속이고 있었죠. 왜냐하면 그걸 말하는 순간 멸문지화 당하니까. 그러면서라도 믿음을 지키면서 가문이 쭉 내려간 것에 대해서 이게 교회가 아니야, 니들은 이단이야, 짝퉁이야, 뭐 이렇게 함부로 말할 수가 있냐라는 것이죠. 어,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함부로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한 명이 됐든 두 명이 됐든 스스로 성경을 읽고 아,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뭔가 생겼다라는 건 어쨌든 그 성경의 가르침에서 성령께서 역사하신 것이고 인간의 힘으로 되지 않는 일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네가 뭐 교회에 속했다, 뭐 등록해서 사인을 했냐 안 했냐, 뭐 이런 걸 놓고 이렇게 구별할 수 없다는 거죠. 마치 뭐 할례를 받았냐 안 받았냐 가지고 이게 진짜 믿음이냐 가짜 믿음이냐 구별이 되고 안 되고가 결판이 안 나는 것처럼 이런 미묘한 부분이 있습니다. 또 하나만 나눠보겠습니다. 조지 윗필드라고 어 이제 그 사도행전 시대 이후로 가장 교회사에서 열심히 전도를 하셨던 분이 계세요. 너무 열심히였는데 이분이 이제 뭐 예를 들면 이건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도 잘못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옥의 티라고 평가를 받는 건데, 이분이 너무 하나님의 열심에 사로잡히다 보니까 웬만한 주변의 목사들은 열심을 내는 것 같지 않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기는 너무 성경에 잘 믿어져 가지고 어, 이 정도 헌신하는 것은 너무 당연한 거지 하면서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다른 목사들은 그런 상태가 아닌 겁니다. 그래서 대놓고 막 그랬어요. 막 싸붙이면서 아주 심하게. 거의 이제 그 이제 욕도 할 정도 하고 이제 당신이 목사야 뭐 이런 식으로 막 말이 나가면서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은 어 함부로 사역하지 말고 뭐하고 어 그래서 뭐 성도들 괴롭히고 이러지 말아자 하면서 이게 막 완전 독설을 날렸습니다. 근데 이게 물론 이제 이거는 가능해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누군가 아주 노골적으로 너무 잘못한 게 있다 그러면 그걸 비판할 수 있고 수정을 요구할 수는 있어요. 근데 네가 거듭났어 안 났어, 그리고 뭐 네가 천국에 갈 거야 지옥에 이것까지 가는 거는 사실은 어 내가 하나님의 어떤 심판자의 입장이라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안타까 어쨌든 그거는 좋은 자세는 아니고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정하라고 욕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진짜 아닌 것 같다라고 하면 이제 교회 회의를 통해서 권징을 해서 뭐 쫓아내든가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정말 아닌 것 같으면. 근데 뭐 그런 건데, 그래서 윗필드가 이런 행동을 해서 결국 이제 교단에서 쫓겨납니다. 그럼 쫓겨났어요. 어쨌든. 그러면 지금 칼빈 선생님의 가르침에 의하면 지교에서 떨어져 나간 거니까 이 사람은 신앙생활이 끝나야 되잖아요. 근데 밖에 나가서 공원이나 뜰에서 이 사람이 설교를 합니다. 그랬더니 구름같이 사람들이 몰려들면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놀라운 일이 발생을 했어요. 그리고 이걸 보고 미국에서도, 미국 교회에서도 이분을 부릅니다. 불러가지고 설교 좀 해달라고 뭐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고, 또 그래서 교회들과 편지도 주고받고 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설교를 해요. 그럼 이거는 이분도 어쨌든 교회랑 교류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뭐 꼭 어디 교회 딱 가서 이렇게 사인 뭐 착 하고 이렇게 하고 하지 않았는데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사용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거를 두고 윗필드는 뭐 지교회 어디에 뭐 교단에 이렇게 뭐 쫓겨난 적이 있고 뭐 그리고 뭐 사인 뭐 분명히 한 거 안 보이니까 이 사람은 그럼 가짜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칼빈 선생님께서 그때 당시 그 시대 상황에 맞는 형태에서의 어떤 교회관을 말씀해 주신 건 있는데, 오늘날에 와서는 점점 사회가 너무 복잡해지면서 이게 진짜 그런가 하고 이게 딱 단정해서 말하기가 어려운 상황들이 너무 많이 발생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뭐 요즘 안 그래도 뭐 인터넷 예배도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뭐 바람직하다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걸 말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러면 뭐 인터넷 예배하고 그냥 이렇게 성경 있는 것에 대해서 너는 지교에서 떨어져 나갔으니까 지옥이야 이렇게까지는 또 말을 못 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린 사람이고 그 사람이 나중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거고 어떻게 살지 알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단정짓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는 것이죠. 다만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가급적 이제 지교에 속해서 있는 것이 그게 이제 안정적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 여기서 또 문제가 또 발생해요. 그럼 니들이 말하는 지교가 뭔데 하면서 이제 뭐 어느 교단만 그럼 진짜 지교회고 어느 교단은 지교회가 아닌 거고, 뭐 부패나 타락의 정도는 뭐 어느 정도 돼야지 어 이건 교회가 어느 정도 이상이 되면 뭐 교회가 아닌 거고 어떻게 구별할 건데 뭐 이런 문제가 또 이제 발생을 하는데, 어 이제 안타깝지만 그걸 사람이 어 정확히 판단해서 뭐라 말할 수는 없는 것이고, 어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래서 조심하면서 이제 신앙생활을 하는 건 좀 필요한 것 같다. 그리고 결국엔 각자가 어떤 교리를 선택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각자 입장에서 뭐 장로교가 됐던 감리교가 됐던 뭐가 됐던 난 이 교리의 가르침이 맞는 것 같다라고 선택하는 부분이 있고, 더 정확히 얘기하면 뭐 이 부분은 장로교인데 저 부분은 뭐 감리교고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경우가 또, 또 훨씬 많고 걸쳐가지고 이렇게 그러면서 또 교회는 뭐 또 성결교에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뭐 막 이렇습니다. 오늘날에는. 그래서 오늘날의 문제에서는 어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교리적인 논쟁보다는 칼빈 선생님 시대 때는 그게 대단히 중요했고, 어떻게 보면 더 그런 논쟁이 할 때가 더 순수한 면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개인의 욕심보다는 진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해서 고민한 거니까. 근데 오늘날에는 대다수가 개인주의적이고 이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더 이제 강조하는 시점이고, 뭐 교리고 뭐고를 떠나서 일단은 내가 하나님과 정말 가까워지고 싶다라는 것에 대해서 더 이제 관심사가 가는 시대니까. 그래서 오늘날에는 이제 사실상 교리 논쟁이라기보다는 어떤 이제 도덕성, 그리고 가르치는 사람의 도덕성을 많이 보는 것 같고, 그리고 교회 안에 실제적으로 어, 서로에 대한 관심이 있는 것이냐, 관심이라 말했습니다. 사랑이라고까지 제가 함부로 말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뭐 기독교에서 갑자기 이렇게 교회 안에 사랑이 있는가라고 하면 마치 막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에 박힌 좀 엄청난 수준으로 막 이렇게 해줘야 되는 것 같은 분위기를 주기 때문에, 그 사실상 개인주의적인 분위기가 교회 안에도 이미 다 이제 사회 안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그렇게 신세를 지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도 사실상 거의 별로 없고, 이제는 다 일반적인 사람이라 그러면 그냥 쟤랑 나랑 교류하고 교제를 하는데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고, 그리고 함부로 이제 막 대하고 뭐 애정 없이 그냥 무관심하게 막 이렇게 대하는 거냐 아니냐, 이제 이런 거, 이런 문제, 이게 이제 좀 메인 테마가 아닌가 싶어요. 근데 이제 이런 게 없다. 그럼 이제 교회가 이제 교회가 너무 차갑다라는 이제 평가를 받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뭐 나가게 되고 옮기게 되고 뭐 이제 이렇게 되는 것이죠. 뭐 옛날 중세 유럽처럼 뭐 특정 지역에서 나갈 수가 없고 막 이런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묘, 묘한 차이가 있다. 굉장히 좀 복잡해진 상태이고, 여기서 각자 잘 선택을 하셔야 되고, 어, 알아서 이제 좀 뭐랄까, 뭐 넘지 말아야 될 선은 잘 넘지 않으면서 서로 이제 존중을 하면서 잘 가야 되는 게 훨씬 중요해진 시대가 아닌가. 그리고 항상 뭔가를 할 때마다 상대방의 입장은 어떨까라는 것을 반드시 생각하면서 뭔가를 진행을 해야지, 마냥 나만 필 꽂혀가지고 막 어, 내가 이거 하나님의 뜻인 것 같고 이게 무조건 맞아 하고 뭐 넌 가짜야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면 다 깨져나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굉장히 차갑고 냉랭하게 갈 수밖에 없다. 이런 게 요즘의 핵심 관점으로 이제 보인다. 옛날과는 대단히 다른 시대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